이번에도 지원받은 게 테라나이트 재밌나요? 테라나이트는 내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렵지? 재밌어요. 전개 자유로워요. 턴 스킵 킬합니다. 됐다. 박아보면서 한번 해볼게요. 기대되네. 자, 이번에 할 덱은 테라나이트 십일 기에서 구간이 명관 구 기로 넘어갑니다. 턴 스킵 마렵네. 오, 뭐야? 전개 되네? 아니, 사기 아니야? 대내부로 전개가 마침 되네. 어? 이거 왜 안 돼? 아, 스피릿만 소환이야? 아, 옆에 친구 소환하는 줄? 그리 사기는 아니네. 어, 보여주고 옆에 소환하려 했는데 개사기까지는 아니었네요. 지가 나오는구나. 나 그래가지고 왜 제한 아닌가 했어. 왜 안 되지? 세이크리드가 있어야 돼. 뭔가 후진데? 일단 카드 게우스. 묘지가 없잖아. 서치가 안 되네. 자, 효과를 복사할 거는 아이, 대충 해. 쏙. 패에서 추가할 거는 카드 게우스겠지. 촉. 얘는 세이크리드인데 왜 류라 효과 안 돼? 일반 소환 되었을 경우. 아, 빡빡하네. 안녕하세요. 효과 발동. 지속 마법을 가져옵니다. 발동. 손에 있는 녀석 특소. 발동. 아니, 브릿지 가져오면 되겠네. 스카이 브릿지. 어렵네. 캐드 위에 엠 칠 올려. 봤어. 엠 세븐. 스카이 브릿지로 뭐하지? 지속으로 델타 테로스. 속? 자기 자신을 파괴 하는 거보다 링크이 그냥 이졸대 해볼게요. 이졸대. 반짝반짝. 얘로 나올 거 알타일. 패추가 후속용 루라. 알타일로 델타 어쩌고를 또 특수해. 나와. 그 다음에 이걸로 불꽃성기사. 촉. 리나르도 이졸대 테로스로 아포리오. 리나르도 이졸대 델타 테로스로 아폴로사. 오, 집 좋은데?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로 빵스카로 다 나버린다고? 또 나와? 우리 턴제약이 없어요. 사기 아니야. 우누크로 덤핑. 턴제약이 없잖아. 우누크. 이걸로 못 덤핑하지? 추천받아요. 알테온가 알테올. 그 다음에 와, 뭐하냐. 할 게 너무 많은데? 푸톨레 푸톨레 마이오스 삼소재. 오, 뭐야 이거.
아니, 손패가 안 주는데? 알테어 효과. 얘 꺼내만 나. 아, 리빙 파슬로 뭐 굳이 할 필요 있나? 촉? 마스카까지. 아, 오케이. 마스카레나. 변태 같네. 이겼잖아. 우승인데? 아니 이거 어떻게 해? 바운스 오알 락 거는 거 하면은 우승인데? End phase. 아니 뭐야, 이런 것도 있어? End phase 때 소재. 굳이 안 먹어도 되네? 괜히 먹었네. 얘로 변해, 얘네, 얘로 변하려 했거든요? 먹으면 안 됐네. 일단 등지. 어? 돌아와! 도망갔다. 야, 선공 많이 세다. 일단 전개 가능. 믿는다, 우라라 한 장. 아, 국밥이잖아, 얘네. 우라라 하나로 어떻게 막아요? 야, 천이가 몇 기야? 얘네도 쌍천이랑 테마 비슷한데 천이가 더 좋아 보인다. 여기다 막자. 어차피 얘네 우라라 잘 안 통해. 십일 기 동문이네. 동문인데 여기는 왜 이렇게 국밥이야? 오! 뭐야? End? 내 턴 드로우. 패트랩이 얼마나 많이 있는 거니 이걸 멈춘다고? 사기타마 효과. 이 내장이 막 호영, 벨러 그런 거야? 전개가 안 된다고. 테라나이트, 사테라나이트도 테라나이트인가? 뭐 해야 되지? 아, 그래요? 데네브, 류라. 어? 뭐야? permission이 없는데? 아무거나 가져오자. 마법을 가져온다. 내 덱에는 드롤이 없는데. 음... One turn kill 불가능. 델타로스로 이상한 똥꼬쇼 불가능해. 아제로스는 올릴까? 델타로스로 때린 다음에 사소재 아제로스 하는 거지. 어때? 아니면 이걸로 니 턴에 쇼할게 할까? 둘 다 가능해. 나 열받았거든요. 일단 때려. 아재 안 할게. 혼내줄 거야. 화났어. 너도 드롤로 락, 락 걸었죠? 나도 락 걸어줄게. 기다려. 써봐. 어, 아재 써. 아재 써봐. 아재 써보기. 다이아 올리면 이겨. 막아. Absolutely. 하지만 그거는 막아주겠다. 어? 니비루가 없잖아. 어? 네가 나가면 안 될까? 니비루 찍을 건데. 대갑축. <laughs> 아니, 전개 안 되지 않을까? 아니야, 덱에 니비루 있는 줄. 아, 찾았다. 찾았어. 찾았어요. 야, 이거 넣었으면 이겼네. 말살로 니비루 찍었으면 이겼잖아.